예, 오늘은 유주열매에서 씨앗을 꺼내 볼 거예요. 어, 꺼낸 씨앗은 파종을 해서 어, 다시 유주 열매로 자라나게 만들 거예요. 음, 이 열매는 유주 열매이고요. 유주는 모르겠어요. 정확히 뭐 레몬, 라임, 뭐 낑깡 이런 종들이 있는데 어, 검색을 해보니까 그냥 그 화원에 유통하는 업체, 업자? 업자들이 이렇게 어, 부르는 그 귤나무라고 그래요. 정확히 어떤 종인지는 모르겠어요. 약간의 잡종? 교잡종? 뭐 어떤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낑깡에서 조금 큰? 낑깡보다 조금 큰 귤? 이 맛은 엄청 셔요. 이걸 먹을, 먹어보면 무슨 깔라만시 같이 막 엄청나게 신 맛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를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. 아, 이 열매는 그냥 제가 키우고 있던 유주 열매에서 안 따고 놔뒀더니 저절로 그냥 툭 떨어진, 떨어진 열매예요. 제가 딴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완숙이 됐겠죠. 얼마나 완숙이 됐으면 자기가 직접 그냥 열매에서 떨어뜨렸겠어요. 한번 까볼게요. 이거는 이렇게 쫙. 와! 바로 씨앗이 나왔어요. 여기에 바로 씨앗이 딱 나왔네요. 씨도 어느 정도 발아가 된 것 같아요. 바로 심으면 바로 싹이 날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약간 갈라져서, 오! 탯줄인가요? 탯줄같이 이렇게 쭉 있네요. 이걸 살려서 그대로 한번 심어 볼게요. 제가 지금까지 심었던 유주 열매들은 이 한 씨앗에서 배아라고 그러죠. 배아, 뭐 우리 일란성 쌍둥이, 뭐 이란성 쌍둥이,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씨앗 하나에 여러 가, 여러 개의 배, 어, 배아가 있어가지고 막 많게는 네 개. 그래서 씨앗 하나에서 네 개의 싹이 나오고 막 이럴 때가 있었어요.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한번 이대로 잘 뿌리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띄워볼까요? 쫙. 진짜 뿌리인데? 아, 여기 이렇게 뚫고 나오려고 했네요. 보시면 껍질이 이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나와서 뚫고 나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신기해요. 저도 이런 것도 처음 봤네요. 우와, 이걸 그냥 그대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뿌리 같아요. 뿌리. 딱딱한 것이. 와, 딱 씨앗 하나가 나왔네요. 약간 제가 느끼는 건데 이건 진짜 깔라만시 향이 나요. 깔라만시를 유주라고 하고 파나? 더 이상 씨앗은 없는 것 같아요. 저거 하나 들어있었네요. 요거는 제가 음, 그냥 쭉 짜 먹어야겠네요. <laughs> 되게 쉬워요. 아, 이제 요거를 파종을 해가지고 잘 키워볼게요. 지금 그 전에 파종한 애들은 요렇게 나와 있어요. 그 전에 파종한 애들은 제일 큰 애는 유주 일월 칠일 날 파종을 해서 지금 이 정도, 요 정도가 나왔어요. 어미 유주, 어미 유주? 아, 유주나무 열매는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이 나무에서 어, 이 뒤에 넓적한 이파리는 논이에요. 음. 이게 유주나무가 요거예요. 하나 지금 달려 있어요. 유주 열매 하나 달려 있고, 제가 약간 귤나무라고 해야 하나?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해서 얘는 깔라만시 나무예요. 깔라만시. 그리고 얘는 레몬, 레몬. 여기에 작은 애가 하나 달려있죠. 꽃을 계속 피우고 있어요. 쭉. 지금 여기 꽃들이 쭉쭉쭉쭉쭉 있죠. 깔라만시, 얘는 또 깔라만시, 깔라만시 두 개, 깔라만시, 깔라만시, 레몬. 여기 보면 또 레몬. 그리고 여기는 유주 어린 아이들. 어, 그리고 여긴 레몬이, 레몬 아이들. 이렇게 있습니다. 이제 파종을 해보러 갈게요.